오디오 성경 공부 마더와이즈 지혜. 하나님, 나, 남편, 자녀, 세상과의 관계.
말씀으로
세우는 우선순위.
다섯 가지.
지혜 오과 세 번째 우선순위, 남편과의 관계 이. 남편 섬기기. 둘째 날, 아내의 섬김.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에베소서 오 장 삼십삼 절 말씀.
주님, 오늘도 제 남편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그의 육체적 필요에 민감하게 하시고 정서적인 지지가 필요할 때 묵묵히 옆에 설 수 있는 방법을 제게 보여주세요. 그가 주님을 따를 때 저도 그를 따라갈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우리 부부가 함께 늙어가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진리를 다음 세대에 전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마더링 팁. 영어에서 누군가의 신발을 신는다는 것은 다른 이의 입장이 되어보고 다른 이의 감정을 느껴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의 신발을 신어보며 그의 하루를 떠올려 보세요. 하루 동안 수고했을 남편의 마음을 느껴보세요.